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내 자신의 모습은 주님 보시기에는 부끄럽고 허물 많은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에 주님께서 빚어 가실 겁니다. 예, 열두 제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머물러 주님과 함께 살았던 제자들. 주님의 제자 훈련의 첫 시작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함께 있는 삶이었습니다. 중요한 것 한 가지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주님과의 동행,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보다 우선순위라는 겁니다. 주님이 참 좋아하셔서 부르시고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머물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주님과 동행을 하고 계십니까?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는 자기와 함께 제자들이 있게 하시고 그리고 명령을 하시죠. 사명을 주십니다. 그들을 보내어서 전도하게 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께서 친히 행하신 사역을 우리에게도 감당할 수 있도록 영광스러운 부르심으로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셨다는 말씀이죠. 주님을 정말 따라가는 제자에게서 나타나는 내적인 정표라면 우리의 성품의 변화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외적으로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있다면 전도자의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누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내 영혼이 죽었다가 살아남을 경험한 사람, 내 인생이 눈이 감겨졌다가 뜬 눈으로 다시금 세상을 바라보는 그 감격이 있는 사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전도라는 겁니다. 내 가슴 속에 예수의 눈물, 목자의 가슴이 서려 있는 사람. 복음 전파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그 일을 우리에게 부탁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한 발걸음 나아가는 겁니다. 주님의 승리를 믿고 한 발걸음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분이 하실 일이 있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연약한 우리를 조금씩 빚어 가셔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마침내 이루어 가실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부르시고 뭘 기대하십니까? 나와 함께 있자. 나와 함께 살자. 내가 너를 사랑하기에, 내가 너를 정말 아끼기에 나와 함께 살자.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그 주님이 하신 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위대한 인생, 사람을 살려내는 일에 우리를 초청을 하십니다.